자, 저기에 남산이 보이고 있습니다. 남산이 보이고 있는데, 지금 남산을 향해서 지금 한강을 따라서 자전거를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뚝섬을 지나와 가지고 저 남산을 지나가 가지고 남산을 지나고 그 다음에 반포대교, 잠수교라고 하는 반포대교를 넘어가서 여의도로 간 다음에 여의도에서 국회의사당 앞에서 인증사진을 찍고 인증도장을 찍고 인천 한강 새 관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반포대교에서 여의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반포대교에서 강남으로 넘어가서 여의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